심우정의 딸 심씨는 자격 미달인데도 국립외교원에 채용됐고 채용 공고가 딸 전공에 맞게 바뀌었다는 특혜 정황까지 제기된 상황인데요. 외교부가 심우정 검찰총장의 딸 특혜 채용 의혹과 관련해 감사원에 공익감사를 청구했다고 밝혔습니다. 이에 화가 난 박은정 의원과 정청래 의원이 빼박 팩폭으로 심우정에게 한마디 하는데요.
그 장녀하고 장남 관련해서 좀 물어보겠습니다. 후보님, 조국혁신당 조국 대표 일가족 수사 검사 몇 명 수사했는지 아십니까?
정확한 인원은 모르겠습니다.
스물한 명 했거든요. 그렇게 해서 지금 조국 전 장관 어, 재판받고 있는 게 장학금, 딸 장학금 수사 그 사건이에요. 서울대학교 장학금. 그 후보자 장남이요. 어, 서초동에 있는 상문고등학교 나왔습니다. 맞죠?
예, 맞습니다.
한성 손재한 장학회 장학금으로 대학교 학비 전액을 받았습니다. 알고 계신가요?
예, 알고 있습니다.
그 매년 이과 학생들에게 주어지는 이 장학금을 본인 장남은 문과 학생인데 받았어요. 당시 학생들과 학부모들이 굉장히 의아하고 의아해하고 문제 제기했다는 거 알고 계시는가요?
아, 전혀 그런 내용은 모르겠습니다. 이게 꼭 이과 학생한테만 주어지는 장학금은 아닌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이과 학생, 저 과학자들한테 주는 장학금이에요. 저게 이과 학생들한테 주로 주는 장학금이라고요.
아니, 이과 학생들한테만 주는 장학금은 아니라고 알고 있습니다.
그 장학금을 받은, 아 그러니까 알아서 나중에 자료 제출하세요. 이, 사, 이 장학금은 교장의 추천, 교사의 추천이 없으면 안 되는 장학금이죠. 이건 민간 장학금이고 후보자의 장남만을 찍어가지고 줬다면 그것은 뇌물 아닙니까?
전혀 그렇게 생각하지 않습니다.
검찰이 기소한 조국 대표님 장녀에 대해서도 뇌물로 수사를 했거든요. 기소했고 오죽하면 같이 학교 같이 보냈던 학부모들이 저한테 제보를 했겠습니까? 노벨 장학금 한번 보세요. 근데 다음 학교, 다음 거 한번 보세요. 저 장학금 손재한 이사장이 보세요. 일본군 징병 일기생입니다. 만주에서 복무한 분이시네요. 자, 다음 후보자 장녀도 최근에 서울대 국제대학원 석사과정 이수하셨죠? 이수했죠?
예.
대학원 다닐 때 장학금 받은 거 알고 계신가요?
예, 알고 있습니다.
서울대 장학금 내역을 확인하려고 했는데 동의를 안 해주시네요. 동의 오늘 하셨습니까?
제가
오늘 끝까지 자료 제출하실 건가요?
제가 자료 제출 열람시켜 드리라, 드리겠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열람이요? 제출 안 하시고요.
예.
뭐 무슨 무슨 중요한 내용입니까?
사생활에 관련 부분이기 때문에
아무 혐의 없으면 제출할 수도 있는 거 아닙니까? 조국 대표는 무려 스물한 명의 검사가 수사를 했습니다. 그 딸의 장학금 관련해가지고 그 수사를 하신 거죠. 그 후보자 장녀도 서울대 대학, 대학원 장학금에 대해서 자료 제출하셔야죠. 왜 안 하십니까?
자료 제출을 하되 열람시켜 드리겠다고 말씀드립니다.
장학금을 받았잖아요. 대학교에서 조교도 했고.
대학교에서 장학금 받는 게 잘못은 아니지 않습니까?
아, 그러니까 장학금하고 후보자하고 관련이 있는지 확인하겠다고요.
자료를 제출하되 열람시켜드리겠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사생활 아닙니까?
자, 국제대학원 대학생들이 선망하는 후보자 장녀는 국립외교원의 연구원으로 채용되었습니다. 알고 계시죠?
예, 알고 있습니다.
열한 명 지원자 중에 한 명만 뽑는 것이었습니다. 알고 계시는가요?
예, 몇 명이 지원했는지는 정확히 모르겠습니다.
자, 국립외교원 기간제 연구원 채용 최종 합격, 합격자를 보시면 서류 심사에서 열한 명 중에 최고점을 받았다고 되어 있습니다. 그건 네, 과연 정당한 점수였을까요?
예, 그럼 최종 합격하려면 몇 점을 받아야 되는 겁니까?
아, 그러니까요. 정당한 점수라고 생각하시는 건가요?
당연합니다.
서울대 국제대학원 일 학년 때 수업을 누구한테 받았는지 모르시죠?
예, 모릅니다.
박철희 교수입니다. 박철희 씨는, 박철희 교수는 지금 현직 주일 대사죠. 이분이 그 본인 후보자 장녀 입사할 때 원장이었는데 이분 박철희 씨 어떤 분이냐면요. 이천십구 년 오월 십일 중앙일보에 기고된 칼럼 한번 보시죠. 이전 겁니다. 한번 보세요. 그 칼럼 내용 보세요. 반일은 북한만 이롭게 하고 한국엔 이롭지 않다. 이 내용에 동의하시나요? 자, 이분 제 답변을 못 하시네요.
제가 저, 음,
박철희 씨는 자, 아, 그러니까 여기 동의하시냐고요.
제가 맥락을 모르기 때문에 답변 드릴 수 없지 않습니까?
반일은 북한만 이롭게 하고 한국엔 이롭지 않다.
저게 지금 정확히 어떤 맥락에서 어떻게 된지를 알 수 없기 때문에 말씀을 드리기가 좀 어렵습니다.
아니, 한글 모르세요? 반일은 북한만 외롭, 의롭게 하고 한국에 이롭지 않다는 거 한글을 읽으시면 되잖아요. 해석하시면 되고. 반일이 북한에만 이롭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것에 대해서 제가 후보자 의견을 묻잖아요. 후보자 인사검증 자리입니다. 여기는.
내용을 모르지 않습니까? 저게 어떤 취지로 지금 되어 있는 말인지.
자, 박철희 국립외교원장 어떤 분인지 다음 거 보여주세요. 나카소네 야스히로상 수상자들 보십시오. 제일 회가 박철희 주일대사입니다. 자, 오 회가 지금 윤석열 정부 총애를 받고 있는 중요한 것은 일본의 마음이라고 얘기하는 김태효 차장이 오 회 장려상을 받았습니다. 박철희, 김태효, 윤석열 그리고 대통령의 신임을 받는 심우정 후보자, 뭔가 연결이 되지 않으세요?
전혀 안 됩니다.
박철희가 수장으로 있던 국립외교원에 십일 대 일의 경쟁을 뚫고 학, 경쟁을 뚫고 후보자의 장녀가 합격했습니다. 과연 정당한 채용이었을까요?
아, 당연하지 않습니까?
그럼 그 채용 서류를 내세요. 왜 안 내십니까?
지금 아니, 외교부에, 아니, 외교, 국립외교원에서 자료를 보내드리지 않았습니까?
이 채용 서류를. 아니요. 자료를 제출 안 했기 때문에 지금 오전부터 제가 자료를 내라고 하는 겁니다.
어떤 자료를 말씀하시는 겁니까?
그러면은 이 채용 서류 전체에 대해서 내시라는 거예요. 의원실에서 계속해서 요구하는데 내지를 않습니다. 후보자가 동의를 안 해주셔가지고요.
문재인 대통령 사위가 특혜 채용되었다는 것이 대통령 본인에게 직접 뇌물죄가 있다고 지금 검찰이 수사하고 있습니다. 스물한 명이나 되는 검사가 조국 전 법무부 장관에 대해서 샅샅이 뒤져서 장녀 장학금에 대한 수사를 했습니다. 그러면 후보자 장녀, 장남 이 장학금 어떻게 받았는지 소명하셔야 되는 거 아닙니까? 이상입니다.
네. 그, 예. 후보자 자녀가 어느 학교를 다녔는지 이거를 자료 제출을 거부한다고 그랬어요. 그러면 그것이 군사에 해당됩니까? 후보자 말해보세요.
군사에는 해당하지 않습니다.
외교에 해당됩니까?
외교에도 해당하지는 않습니다.
대북관계에 해당됩니까?
해당하지 않습니다.
그것이 알려지면 국가 안위에 중대한 영향을 미칠 수 있음이 명백합니까?
그렇지는 않다고 생각합니다.
근데 왜 제출하지 않습니까?
제가 말씀드린 대로 가족 간에 예, 예.
자, 또 얘기할게요. 그런 걸로 피해 나갈 수 없습니다. 이전까지 법사위에서는 그랬는지 모르겠지만 정청래 법사위 체제에서는 허용하지 않습니다. 또 읽겠습니다. 형사소송법 제백사십팔 조 누구든지 자기나 다음 각호의 어느 하나에 해당, 해당하는 자가 형사소추 또는 공소제기를 당하거나 유죄 판결을 받을 사실이 드러날 염려가 있는 증언을 거부할 수 있다, 이렇게 돼 있어요. 이거 말고는 거부하시면 안 됩니다. 그리고요, 형사소송법 백사십구 조는 직업상 다른 사람의 비밀을 알았는데 그것을 공개할 경우 타인에게 피해가 줄 경우는 증언이나 자료 제출을 거부할 수 있겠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단서조항 본인의 승낙이 있거나 중대한 공익상 필요가 있을 때는 예외로 한다, 이렇게 돼 있어요. 그래서 제가 이걸 읽어드린 취지는 지금 후보자가 얘기하는 뭐 사생활, 개인정보 보호, 뭐 수사상 기밀이기 때문에 하는 것은 인사청문회법이나 증언감정법에 규정하고 있지 않아요. 그래서 지금까지 이십이 대 국회 법사위에 진행된 청문회 등등에서 수사상 말씀드리 곤란합니다. 말은 허용하지 않았어요. 마찬가지로 자료 제출도 사생활, 개인정보 보호, 그것이 이 법에 의해서 보호받지 못하고 있어요. 자료 제출하시겠습니까?
제가 실무진과 함께 제출할 수 있는 자료들을 검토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저희는 청문회를 해야 되고 자료 제출을 하지 않았기 때문에 청문회를 제대로 진행할 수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이 부분은 양당 간사 간 지금 협의를 해주시면.